원장님, 나 갑상선 암 수술했잖아. 갑상선 다 이거 제거한 거잖아요. 근데 내 친구가 얼마 전에 갑상선 이거 나처럼 이렇게 제거를 했는데 걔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. 근데 나는 그래도 목소리가 부드럽게 잘 나오는 게 그동안 CST를 받아서 그런 것 같아. 그리고 나 엄마네 집에서 이 머리 다쳤잖아요. 오른쪽 머리. 거기 그때 진짜 넘어져갖고 상이 짝짝해졌잖아. 근데도 병원 안 가고 그냥 CST 받았잖아요. 지금도 여기 폭 들어가 있는데 나는 그래도 걱정 안 한다? CST를 받으니까. 그리고 뭐 요즘에는 내가 초창기에 CST 공부한 거 엄청 많이 활용하잖아요. CRI 효과를 되게 요즘 많이 보고, 그리고 뭐 아프면 V스프레이 하고, CST는 진짜 없어서는 안 돼, 나한테는. <laughs> 그리고 항상 원장님한테 나는 감사하다는 거를 잠들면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면서 난 자니까.